생명이 또 하나 사라졌군.
어. 해제 안 됐어?
아, 저기 많이 들어갔네. 바로 에렌그라드 치려는 계획은 안 되겠네요.
야, 바로 빼도 안 와도 좀 뒤로 가 있으면은 얘가 오면서 때리려고 오면서 버프 빠지지 않아?
스케이븐 지금 또 군단이 많아가지고 히로 너무 셌다.
바닥?
자바스트라 방어작전 들어가야겠네.
그지?
So long as you do not
1초 만에 반응하고 있다고?
아니 이강인데 왜 이리 세? 드라차?
TR이라 내 화면에 늦게 나오는 건가? 내 화면에 보기가 바로 반응 안 하는 걸로 보이거든?
말도 안 되게 센데 이강인데?
One last stamp out chaos.
TR이라 뭐 서버 렉일 수도 있긴 한데, 더 신경 써봐요.
믿을 수 없을 정도로 세. 솔직히 말해서.
근데 방금 융해 주먹 저거는 확실히 바닥 밟은 딜이 맞는 것 같은데?
공공의 전멸이야.
해제가 안 됐네. 그치? 56,000짜리 맞고 헌수 터지고 56,000이면은 바닥 밟은 거 맞고.